하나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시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과연 우리가 그분과 함께 걷는가 하는 문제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이사야 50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가장 원하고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예배를 드리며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맞습니다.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부분은 이것입니다. 진짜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나는 기뻐하고 있는가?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외쳐 기도하지만 정작 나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원하고 있는 것일까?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지만 또 반대로 내 삶의 많은 부분을 터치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굉장히 이중적인 신앙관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이 실제로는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신다는 것이 기쁨이십니까? 아니면 불편한 대상이십니까? 그것을 점검해 보기 위해서는 나는 지금 누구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같이 팬데믹 상황으로 어수선할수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지 않는 자들이 더 많이 생겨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정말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신다면 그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 여러분들을 향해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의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제사보다 그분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시죠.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말씀하시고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흑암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의뢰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게 될 때 그분께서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그분의 목소리에만 청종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는 하나님의 세심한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고 조용히 그 말씀에 묵상하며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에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아멘. 아무도 듣지 않고 바라보지 않으려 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통해 나의 삶이 변화되고 오늘 하루도 진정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